칠성, 어? 미월에서 잘 나간다고 국회의원이라고 못 만나지만 이어져 있다고 모니터 속에 목에 종을 달아준다고요?
어?
딸랑딸랑? <laughs> 뭐든 크면 좋지. 예.
오빠이 내놔 하던데. 줄까?
나와요?
그러면은 망울님이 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아니, 해도 돼요? 저 미자인데요?
미자라고요?
네.
눈 딱 감고 내가 뭐 철장 한번 같이 보지 뭐. 거기서 바람 필 거야?
뭐?
나 갈 거면 거기서!
이 문제가 신나.
강?
저는 모니터로 먼저 즐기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이때까지 모니터로 즐겼으니까 현실에서 즐기고 싶지도 않아요?
아직 가무를 모니터로 즐긴 적이 없다 카이!
응. 아니 칠성 가무라며! <laughs>
그래, 가무 칠성 가무!
그러면 즐긴 거지 왜 즐긴 게 아닌데?
아직 못 즐겼다고 조작 못 해봤다고 하이도 써보고 이것도 해보고 내가 이렇게 밑으로 고개 내려서 팬티도 못 보고 진짜 나 못 해봤다고 하지!
<laughs>
진정해, 진정해.
그게 팬티가 중요해 지금?
팬티 중요하죠.
<laughs> 난 가무 속옷을 입고 갈게요. <laughs>
가무 속옷 뭔지 알아요?
뭐 쳐보면 나오겠지? 쿠팡엔 다 있어.
가무 속옷이 왜
응? 내가 이만큼 해주겠다는데 이만큼 좋다는데 왜 저를 계속 거부해요? 제가 싫어요, 망울님?
아니 그게 아니라 아직 가무가 아니라서 거부하는 거지. 가무가 되신다면 한다니까요.
제가 진짜 다음 주 내로 가무 버추얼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야, 내 캐릭터에 가무 옷 입혀올게, 얘들아.
그런 가능. 그런 가능.
가능이라고?
가능.
아, 야, 원래 연애가 이렇게 힘드나요? 제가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그 버추얼기고 제로투도 쳐주시나요?
No? <laughs> 이 버추얼 제로투가 인식이 되나?
그것도 해주신다면.
안 되면 제가 현실에서라도 쳐드릴게요.
<gasps> 현실로요?
야, 우리 망울님이 해달라는데, 우리 망울님 좀 꼬시겠다는데, 그게 문제야? 할 수 있지, 당연히.
목에 딸랑구 달고?
가무 옷 입고 뿔 달고 야드랑이 다 보여주고?
마, 내가 다 해준다. 뭐라고요?
야드랑이 다 보여주고?
마, 내가 다 해줄게, 마. 그 본인 낼름 받아먹고 갈 거잖아요.
제가 <laughs> 아니에요.
<laughs> 본인 낼름 받아 드시고 갈 거잖아요.
진짜 닦고다. 아니, 안 봐, 아니야. 먹고 간다니.
현실 합방 돈의 팔을 걸자고 나쁘지 않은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근데 현실 합방 했다가는 다음날 망울님 방송 못 키던데.
주수들아, 살려줘.
<laughs> 야, 주사새끼들아!
미쳤냐?
너희들의 망울이는 내가 데리고 있다! 내 거야, 이제 망울이는?
살려줘! 망울님은 강하다고? 야, 이럴 때만 강하다지.
<laughs>
진짜. 니네 나쁜 새끼들아.
그럼 망울님이 남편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뭐라고요?
망울님이 남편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원래 제가 남편 아니었어요? 가보면 아내지. 뭔 소리야.
맞네. 아니, 그러면 됐네.
자꾸 <coughs>
강한 남편 망울님이니까 이길 수 있겠네요.
이길 수야 있긴 하죠.
그치, 그치.
일단 그래서 제로투를 쳐줘삼.
저 제로투는 이미 쳤었는데. <laughs> 저 클립이 있을걸요?
어딨어요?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여보, 잘 다녀와요?
근데 가무 옷이 아니란 말이지?
<laughs> 아니, 강호.
와! 와, 랑카인 뭐야 이거?
아, 안 돼.
와, 이거 뭐야?
제로투 없나? 네, 만족하셨나요?
조용히 해!
<laughs> 야, 여기 가부장 장난 아닌데? <laughs> 이 집 가부장이 장난 아닌데? 혹시 30...
밥이나 해와!
<laughs> 밥이나
나 지금 영상 보고 있어. 밥하고 와! 꼬들밥 해놔.
아, 네, 남편님 알겠습니다.
나 지금 영상 보고 있으니까.
다 배울게요. 그거 하면 이제 서류에 도장 찍는 거죠?
<laughs> 일단은 만족해야지.
<laughs> 응? 맞지?
만족을.
아, 우리 망울이 어디 가려고?
아, 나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우리 망울님 어디 가요? 이제 내 거야.
아, 빨리 큰 도로변에 일단 가봐요.
<laughs> 아, 근데 저 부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망울님 부산이에요?
에? 아니, 호랑이 어디에요?
저 대구.
저 서울이에요.
아, 저 그러면 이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학교 때려치고 갈게요, 여러분.
저 북한이에요. 저 북한.
월북도 나쁘지 않지?
아이씨. 저 러시아예요.
망울님이 있는데 월북이 문제야?
저 러시아예요.
러시아? 저희 누님 러시아에 있어도 저 갈 수 있어요?
아, 씨발 진짜!
저희 누님 러시아에서 회사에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
그만 따라와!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큰 도로변을 일단 가볼까요?
네. 그러면 큰 도로변 가가지고 제가 사진 찍어오면 <laughs>
치어, 치라고, 치라고, 시끄럽고 치라고, 헛소리 하지 말고 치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현실 합방으로 망울님과 함께 이세카이 가는 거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먼저 가서 방송 설정 좀 미리 해주실래요?
아,
그러면 이세카이 가서?
그럼 제가 망울님 손잡고 같이 방송 설정할게요. 제가 방송을 잘 못해가지고 망울님이 우리 여보야가 방송 설정하는 거 도와줄 거죠?
아니. 아니, 먼저 가서 좀 저도 이제 좀 준비해서 가져가야 될 거 있으니까.
아, 제가 힘 더 셀 것 같으니까 제가 가져갈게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가보렴. 아니, 내가 더 쎄 뭐라는 거야. 씨. 그냥 가라면 가. 어?
망울님!
왜요?
3대 몇이에요?
3대 몇이냐고요? 800이요.
<laughs> 죄송한데 800이면은 야, <laughs> 야, 졌다.
<laughs> 몰라!
내가 졌다.
아무튼 800이야.
<laughs> 내가 진짜, 야, 우리 남편 역시 너무 강하네.
그냥 가, 빨리 가.
알겠어요. 망울님 품으로 갈게요.
아니, <laughs> 이 사람 말이 안 통해요.
이따가 내가
어떡하죠?
씻고 이따가 방송 끝나고 침대로 들어갈게요.
이 사람 말이 안 통해요.
<laughs>
아, 자꾸 자기 마음대로 행복해.
아, 귀여워.
미쳐버릴 것 같아요.
망울님 귀여워. 너무 좋아.
왜 이래?
너무 좋아. 아, 귀여워. 아, 봐봐요. 투수들도 우리들을 응원하고 있어요.
아니, 왜 니네들이 응원해? 내가 응원을 안 하는데, 씨, 니네들이 왜 응원을 해?
아니, 스트리머가 됐으면은 투수들을 원하는 니즈를 맞춰드려야죠. 저희 결혼하죠?
아니, 진짜. 아니, 나는 가무가 좋다고!
저희 결혼하죠?
당신은 가무가 아니, 일단 이세카이 가서 가무가 되고 나서 생각하라고!
가무가 돼준다고! <laughs>
아직 아니잖아!
현실에서 돼줄게!
난 지금 가무가 아니기 때문에 난 이 결혼 반대야!
본인 빼고 모두가 찬성하고 있어요.
왜 니네들이
절대주의 행복 다세 원칙으로 결혼하셔야 돼요, 저랑.
<laughs> 내 결혼을 왜 니네들이 정해!
<laughs> 모든 사람이 행복해 하잖아요.
미친놈들아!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결혼을 오메데토 해주고 있는데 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좆됐다 진짜. 아, 씨.
아, 넌 씨발 내 거야?
넌 씨발 내 거야. 아무한테도 못 줘.
나, 이씨, 나 여기 나
아이 망울씨. 좆됐다 세 번 복창해라.
왜, <laughs> 왜 이러세요, 진짜.
아, 저는 한 번 제 품에 들어온 건 안 놔줘가지고.
저 품에 안 들어갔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내 입안에 들어왔잖아.
들어간 적, 뭐라고요?
내 입안에 들어왔잖아.
저거 언제 님 입안에 들어갔어요?
조용해요. 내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내 거야. 근데 망울님도 모쏠하다 아니에요?
뭐, 씨, 뭐라는 거야.
<laughs> 아, 아나야?
모솔하다 아니거든요? 아니요, 아, 도라는 거는 호랑이 모솔하다예요?
아니야? 네. 제 첫 번째 가져가 주실래요?
<laughs> 아니요, 저는 첫 번째는 좀 부담스러워서 다른 분을 하시는 게 좋.
<laughs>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로 하게 해드릴게요.
두 번째도 조금 살짝 좀
몇 번째가 좋으세요?
한 180번대가 좀 좋긴 한데.
180번, 그럼 170번, 179번까지 하고 올게요, 여러분.
근데 저는 그 연애 한 번을 좀 길게 하신 분들이 좋더라고요.
자, 크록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연애를 한 1년씩 해서 한 179년.
길다는 거는 약간 상대적이니까 제 입장에서 길게 하고 올게요.
그러니까 연애를 1년씩 해서 180년 하고 오세요.
근데 있잖아, 연애를 안 해도 할 수는 있지 않아요?
뭐를요?
<laughs> 아니, 180번째가 되고 싶다는 거면 179명의 그것만 지나가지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
뭐를 하는데?
아니, 지금 방송에 있는 수많은 투수들이 저희들이 결혼을 보면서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이 투수들의 모든 마음을 무시할 거예요?
저희 네, 할 거예요. <laughs> 철저하게 할 거예요.
안 되겠다, 여러분. 제가 망울리 몇 차쿠차 재교육 재사회화 조교해가지고 착한 망울이로 데려올게요.
미쳤나봐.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뭐라는 거야?
내가 망울이를 위해서라면은 손에 피도 묻힐 수 있어요.
아니, 저는 무슨 하다가 아니라서요. 근데 계속 그러니까 기분이가 살짝 나빠서요.
그러면 망울님 저 리드해주시면 되겠다.
<laughs> 할 생각이 없는데요?
잘하시겠네.
내가 안 한다잖아, 이씨!
괜찮아. 원래 사랑이란 게 이거 지금 말이 안 통하는 것 같으니까 망울님 취향을 그냥 개조시켜버리자.
뭐가 뭐 말이 안 통하는 건 <laughs> 말이 안 통하는 건 당신이잖아! <laughs>
내가 가무까지는 양보할 테니까 이세카이 안 간 가무 정도로 취향을 내 입맛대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저기요? 여보세요? 저기요? 혹시 제 말 듣고 있나요? 저기요? 말이 안 통해. 아, 씨.
지금 말이 안 통하는 거 본인이시잖아요.
아니, 당신이잖아!
<laughs> 아,
여러분, 말 험하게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지 않아요?
저요? 전 망울님이면 다 좋은데. 제가 말을 험하게 해서 괜찮아요.
뭐라고 주겠네. 저 재미없는 사람이에요.
망울님 뭐 죄송한데 망울님이 저보다 낫다는데요?
예?
본인 죄송한데 망울님 몇 렙이시죠?
저 98이요.
이분 상시 거짓말이구나.
무슨 말이야?
안 되겠다.
저 거짓말쟁인데 거짓말쟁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착한 아이를 교육시켜줘야겠다.
아니 저 아니 왜 자꾸 저를 개조시켜요?
개조라뇨. 이거는 교육입니다.
아니 저 거짓말 밥 먹듯이 해서 신뢰도 안 쌓이고요.
네.
저 재미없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laughs> 일단
약간 착한 아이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재밌을 것 같은데? 저 약간 하드코어한 거 좋아해요.
제가 재미가 없는 사람. 그래서 말을 안 들어먹어요.
아, 괜찮아요.
아, 학습률 0%.
그거는 이제 약간 우리와의 관계가 좀 힘들어지지만은 이제 말 듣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 옆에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laughs> 아니면은 망순이 하시고 제가 호랑이 할까요? 제가 남편 할까요?
아니요?
<laughs> 그건 싫죠?
아니요?
그러면은 망울님이 남편하고 제가 아내 하는 걸로 하죠?
아니 그러니까 제 의사는요.
<laughs>
왜 제가 남편이고 아내이기 전에 내가 한다고 안 했잖아.
아니 그러면 아내 하고 싶으신 거예요?
뭐라고요?
아내 하고 싶으신 거예요? 망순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쵸? 그럼 남편 하시면 돼요.
아니 둘 다 하기 싫은데요.
아니 그래 맞아. 당신이 먼저 나 꼬셨잖아.
아니 나 이렇게 덥석 물 줄은 몰랐지.
고백한 건 당신이지만 헤어지는 건 나예요.
<laughs> 아니 근데 난 가볍게 꺼낸 말인데 그거를 이렇게 덥석 물 줄은 몰랐지 내가.
날 그냥 가벼운 장난감 정도로 취급했구나.
맞아요. 저 진짜 나쁜 인간이죠.
나쁜 남자 너무 좋다.
아이씨 진짜 미친놈. <laughs>
<laughs> 야, 네가 고백했으니까 내가 질리기 전까지 넌 내 거야.
아니 아니
네가 고백했잖아. 난 받았고 넌 내 거라고.
아 저 노선 틀었어요. 저 노선 틀었.
미안하지만 노선 틀 수 없어. 여기가 종착역이에요.
뭐 종착역 언제부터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너의 다음은 없어. 당신이 나한테 고백한 그 순간부터 여기가 종착역이야.
아, 아니 씨.
끝이라고. 여기가 종점이야.
아.
보호랑 역에서 넌 내려야 돼. 더 이상 갈 역이 없어. 왜 여기 도착했으니까.
아니 저 안 내릴 거예요. 저희 기차에서 절대 안 내릴 거예요. 그냥 가만히 타고 있을 거예요.
미안한데 이미 사랑한다고 해서 제 마음을 훔쳐놓고 저는 어디 도망가려고요?
아니 저 여기 안에서 이 악물고 가만히 있을 거예요. 절대 안 나갈 거예요.
괜찮아요. 기차 부셔버리면 돼.
아니 아 멈춰! 뭐라는 거야 진짜!
<laughs> 아, 진짜 귀엽네. 아무튼 저희 그러면 사귀는 걸로 할게요, 저는.
뭐라는 거야 씨. 뭐 누가 아니 뭐 아니 우리가 저희 아니 우리가 언제부터 무슨 결혼을 했어요.
아, 오늘 망울님 방송 정말 수고하셨고요. 호스팅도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결혼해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우리 남편분 이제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 남편분이 쉬러 가야 돼서.
저기요. 제 말 듣고 있어요? 아니, 아니요. 저 졸리긴 한데 이거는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말이에요. 저희가 언제 결혼을.
아니야. 지금 저희 남편이 너무 졸려가지고 행사주저 하는 거니까는 더 이상 이야기 들을 필요 없고요, 여러분.
아니에요. 저 이제 안 졸려요. 아니, 저 안 졸려요. 대화 좀 끝내고 가야죠.
저희 남편이 지금 피곤해가지고 그러는 거니까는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저희의 뜨거운 사랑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졸려요. 내가 왜 당신 남편이냐고. 어머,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이 양반. 아니, 이 뭐라는 거야. 이씨, 경찰서에 갈라.
이제 우리 망울 애기님 빨리 자러 가죠?
저기요, 여보세요. 저 벽이랑 대화하나요?
네, 여보 맞아요. <laughs> 175로 추정됨? <laughs> 트위치 방송에서 키를 치면 175로 나오기 때문에 추정된다.
내 사이즈를 알아서 뭐 할 건데!
나이가 없구나. 부산광역시 이런 것도 언제 떨리셨대? 남자. 나쁘지 않다. 우리 남편 잘심 나쁘지 않네. 예쁘네 진짜.
와, 징그러.